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오늘도 모란장에서 데려온 아이들 한번 심어 볼게요. 이게 사라보니 슈퍼클론인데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가 나왔어요. 전에는 오천 원씩 팔았던 아이인데 사이즈는 좀 작죠. 그래도 오천 원에 세 포트 훌륭하죠. 그래서 요거를 세 포트 사오고, 저는 선인장은 안 키워봤거든요. 근데 이게 금이라서 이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오렌지 색깔로 잡았다가 또 이거 빨간 색깔로 바꿨어요. 오렌지색은 이만큼 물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꽃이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는데 없는 게 더 많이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오면서 또 이게 결정하기가 골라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laughs> 오렌지 색깔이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더. 이것도 물이 든다니까 그냥 꽃이 있는 걸로 데려왔어요. 네, 비아노비치? 미아노비치 금이구나. 미아노비치 금 이렇게 데려왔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음, 합식을 하고 한번 심어 볼게요. 저 미아노비치 금은 금이라서 항상 저거를 한번, 음, 키워봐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미루고 미루고 우선 이런 다육이부터 먼저 데려오게 되니까 그거는 뒤로 미뤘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 오렌지색으로 데려야 되나, 또 지금도 지금도 또 그런 마음이 왔다 갔다 하네요. 색깔이 너무 예쁘니까 음, 자꾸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을 한번 합식해 볼게요. 또 가격이, 가격이, 어, 내려가, 내린 다육이로 오천 원짜리 하는 아이들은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드라큘라도 그렇고요. 드라큘라는 물이 잘 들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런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물이 찼으니 이건 떼버리고, 이것도 깨졌네, 깨졌네. 건드려 가지고. 이게 흙 털, 흙을 털다가 이파리를 잘 떨어뜨려요. 아우, 계속 풀 깎는 소리가 나가지고 시끄럽네요. 그 다행히도 목소리 영상에는 그게 시끄러운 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다행인데 바로 옆에서 그러는데 어우 시끄러워. 엄청 시끄럽거든요 저는. 다행히 화면에 영상이 안 잡혀져서 또 하나 떨어뜨렸네. 아, 어떡하지? 이파리를 벌써 두 개나 부러뜨렸어요.
다육이는 이파리가 생명인데 여기 부러진 거 보세요. 아, 뿌리 잘라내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뿌리가 짧아가지고 좀 넓은 데다가 이렇게 다 넣어놓고서는 어, 심어주면은 편하더라고요. 전부 다 넣어놓고 이렇게 해주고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중립마사토를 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조금 간격이 좀 제가 넓은 화분을 썼거든요. 그래서 음, 중립마사토를 나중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심어줬어요. 여기에다가 사이에다가 중립마사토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처음부터 넣어줄까 하다가 이 화분이 넓어서 처음에 안 넣어줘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 심은 다음에 넣어주는 걸로. 와, 엄청 시끄럽네. 이렇게 사이에다가 넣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옆쪽도 이렇게 들어가게 넣어주고, 이쪽도 옆에 들어가게 넣어주고, 가운데도, 가운데는 하나씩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사이가 너무 너무 없어서 안 벌어져 가지고 여기는 그냥 몇 개만 넣어줘야 될 거예요. 흙만, 흙만 따라 올라오지 않게, 물줄 쪽에 흙이 따라 올라오지 않게. 뭐 어떡하, 해가 나오네. 해가 없어서 제가 이거 심기 시작했는데, 해가 있으면은 여기가 그늘이 지더라고요. 심다 보면은 불만 켜놓고 해야 되는데 햇빛이 들어오면은 조금 색깔이 화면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해가 들어왔다 나왔다 하네요. 이렇게 심어졌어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심어주고, 다음은 처음 키워보는, 처음 키워보는 미야노비치 금. 와, 아직도 세 개짜리를 데려왔어야 되나. 아니, 세 개짜리가 아니라 이게 뭐지? 오렌지 색깔. 멍뚱한 소리 하고 있어요. 장갑을 저거 껴야 되는 건가? 두꺼운 거? 응? 포슬포슬포슬. 흙이 그냥 마사토는 없어요. 이거 그냥 햇빛에서 키워주는 거 똑같이 키워주면 되겠죠? 다른 분, 다른 분들 보니까 똑같이 키워주던데 저도 똑같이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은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약간 걱정되긴 해요. 저, 저기 뭐지, 그 <clears throat> 아프리카 식물도 왜 누렁잎이 지는지 제가 뭘 잘못했나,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하고 좀 걱정되긴 해요. 이것도 처음 키워보는 거라 색깔이 예쁘다는 이유로 데려왔거든요. 이런 금색깔 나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걸이대에다가 놓고 키우면 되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보시고서는 좀 참고하라고 알려도 주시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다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도 참고로 하고 합니다. 구독자분들도 많이 키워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언도 듣고 그렇게 합니다. 다 심어졌어요. 심기는 쉽네요. 외두라서 심기는 쉬워요. 금방 심었어요. 이게 예쁘죠? 금이라서. 제가 금이라서 데려왔는데, 아, 오렌지 색깔은 더 이쁘던데 아직도 갈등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애들 데려와서 한번 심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